고구려 제십오 대 왕 미천왕은 이름이 을불이며 서기 삼백 년에 즉위해 삼백삼십일 년 이월에 세상을 떠났다. 생년은 정확히 전해지지 않지만 그의 출생은 봉상왕 시기의 혼란과 맞물려 있다. 미천왕은 제십사 대 봉상왕의 조카로 봉상왕이 그의 아버지 돌고를 모반죄로 죽이자 어린 나이에 도망쳐 이름을 숨기고 살아야 했다. 머슴살이와 장사꾼 생활을 전전하며 평민으로 살아가던 그는 결국 고구려 역사상 최초로 신하들에 의해 왕위에 오른 인물이다. 고구려의 영토를 확장하고 한사군을 몰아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그는 삼십일 년간 재위하며 고구려 중흥의 초석을 놓은 왕으로 평가된다. 서기 이백구십삼 년 고구려 제십사 대 봉상왕은 친동생 돌고가 반역을 꾀한다고 의심해 죽인다. 그의 아들 을불은 자신에게도 화가 미칠 것을 두려워해 도망친다. 왕족이던 소년은 단 하루 만에 도망자가 된다. 그는 수실촌 음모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시작한다. 밤에는 못가에서 개구리 울음을 막기 위해 돌을 던지고 낮에는 땔나무를 해온다. 단 하루도 쉬지 못하는 삶이 이어진다. 일 년 뒤 그는 그 집을 떠나 동촌 사람 제모와 함께 소금 장사를 시작한다. 그러나 압록강 인근에서 한 노파가 신발을 소금 속에 몰래 숨기고 도둑으로 몰아 고발한다. 을불은 태형을 맞고 소금도 빼앗긴다. 옷은 남루했고 얼굴은 야위었으며 누구도 그가 왕손일 것이라 생각하지 못했다. 서기 삼백 년 국상 창조리는 봉상왕의 폭정을 막기 위해 을불을 찾는다. 신하 조불과 소운은 비류하에서 배를 타고 있는 을불을 발견하고 정체를 확인한 뒤 비밀리에 모셔온다. 그해 가을 봉상왕이 사냥을 나간 틈에 창조리는 신하들과 함께 움직인다. 그는 관모에 갈대 잎을 꽂으며 뜻을 함께할 자들을 모은다. 모두가 잎을 꽂고 따르자 봉상왕은 폐위되어 별실에 갇힌다. 도망자였던 을불은 고구려 제십오 대 왕으로 즉위한다. 시호는 미천왕. 고구려 역사상 처음으로 신하들이 왕을 끌어내리고 새로운 왕을 세운 사건이었다. 서기 삼백이 년 미천왕은 병사 삼만을 이끌고 한사군 중 하나였던 현도군을 침공해 팔천 명을 포로로 잡아 평양으로 이송한다. 이는 고조선의 옛 영토를 되찾기 위한 첫걸음이자 고구려가 중국계 군현 세력을 몰아내기 시작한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서기 삼백십일 년 미천왕은 장수를 보내 요동의 서안평을 공격해 점령한다. 고구려의 영토 확장이 본격적으로 요동 내부로 들어가기 시작한 시점이다. 서기 삼백십삼 년 낙랑군을 침공해 남녀 이천여 명을 사로잡는다. 이는 한반도에 남아있던 마지막 한사군의 철폐를 의미하며 고구려가 완전한 자주 국가로 거듭나는 전환점이었다. 서기 삼백십사 년 왕자 사유를 태자로 삼고 가을에는 대방군을 침공한다. 이는 왕권 계승을 안정시키는 동시에 중국계 군현 잔재에 대한 마지막 정리를 시도한 해였다. 서기 삼백십오 년 미천왕은 현도성을 다시 공격해 함락시키고 수많은 적을 죽이거나 포로로 잡는다. 같은 해 팔월 동북쪽 하늘에 혜성이 출현한다. 정복 사업은 절정에 달했고 하늘은 그 변화의 조짐을 알리듯 요동쳤다. 서기 삼백십구 년 진나라 평주자사 최비가 고구려로 망명해온다. 미천왕은 단시 우문시와 손잡고 모용외의 수도 극성을 공격하지만 모용외의 이간계에 말려들어 실패한다. 이는 고구려가 이제 더 이상 한반도 내부만이 아닌 동북아 국제정치의 중심에 뛰어들었음을 보여준다. 서기 삼백이십 년 고구려는 다시 요동을 침공하지만 모용인의 반격에 밀려난다. 서방 확장은 잠시 주춤하게 된다. 서기 삼백삼십 년 미천왕은 후조 성륵에게 사신을 보내 광대사리 화살을 바친다. 이는 외교를 통한 전략적 균형 감각을 보여주는 장면이며 모용부 견제를 위한 외교적 수였다. 서기 삼백삼십일 년 이월 미천왕은 삼십일 년의 통치를 마치고 세상을 떠난다. 그는 미천 언덕에 묻히고 시호는 미천왕이라 불린다. 머슴살이하던 사내는 그렇게 왕이 되었고 전쟁으로 잃은 땅을 되찾은 왕으로 기억된다. 백성을 위해 고통을 먼저 견딘 임금. 미천왕은 왕이 되고 싶지 않았던 왕이었고 누구보다 백성에 가까운 왕이었다.